가치 플러스 원 브랜드타운. 평택 안성 총 여섯 개 단지 육천사백여 세대의 대규모 해링턴 브랜드타운을 완성할 해링턴 플레이스 진사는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구 층 총 두 개 블록 구백구십이 세대 규모로 안성과 평택을 모두 아우르는 더블 생활권의 중심에 조성됩니다. 가치 플러스 투 안심교육환경. 단지 인근에 원어민과 함께하는 영어 특성화 프로그램을 운영 중인 양진초등학교와 양진중학교, 용죽지구 학원가, 평택대학교 등 우수한 교육환경을 안심하고 누릴 수 있습니다. 가치 플러스 쓰리 원스톱 라이프. 경기 남부권 최대 복합 쇼핑몰인 스타필드 안성과 이마트 트레이더스 등 다양한 쇼핑, 문화생활을 원스톱으로 누릴 수 있으며 단지와 인접한 대형 쇼핑시설인 마트킹을 비롯하여 용죽지구, 용이지구 등 주변 상업시설들을 보다 가깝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뉴코아 아울렛 평택점, 롯데마트 평택점 등 평택 신주거타운의 편리한 중심생활 인프라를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가치 플러스 사 특급 개발 비전. 차량 이십 분 거리 내에 공도기업단지, 안성공도 일반산업단지, 평택 브레인시티, 삼성반도체 평택캠퍼스가 직주 근접에 위치해 있으며 안성테크노밸리, 제오 일반산업단지, 스마트코어 폴리스, 알파산업허브센터 등 대규모 산업단지가 예정되어 있어 높은 미래가치와 탄탄한 배후 수요를 확보하였습니다. 가치 플러스 파이브 쾌속 교통환경. 단지 인근에 광역버스 정류장이 위치하여 대중교통으로 서울, 수도권 이동이 편리하며 안성 아이씨를 통해 경부고속도로의 진출입이 더욱 용이합니다. 또한 단지와 인접한 서동대로를 통해 안성과 평택의 지역 곳곳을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으며 평택 동부고속화도로, 평택에서 안성을 지나 이천까지 이어지는 평택 부발선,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 등 교통호재도 기대됩니다. 가치 플러스 식스 혁신 평면 설계. 공간 활용성을 극대화한 팬트리, 알파룸 설계와 삼면 발코니 특화 설계 등 실거주 편의성을 높였으며 우수한 환기와 채광을 확보할 수 있는 구조가 적용되어 더욱 쾌적한 주거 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가치 플러스 세븐 쾌적 자연환경.
진사지구 내 약 오천칠백 제곱미터 규모의 공원 부지 조성이 예정되어 있으며 소사지구 문화공원, 역사유적공원, 배다리 생태공원 등 쾌적한 자연환경을 갖추고 있어 힐링 여가 생활을 보낼 수 있습니다. 평택 안성 더블 생활권 대표 주거타운. 그 특별한 입지에 가치를 더할 해링턴 브랜드타운 프리미엄의 완성.